12번 다항함수 fx가 limit x 0으로 갈 때 fx분의 2ax 제곱 마이너스 1이 2로 가고요. X가 0으로 갈 때 fx분의 8x 제곱 마이너스 1이 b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ab의 곱에 ab 곱이 kln 2일 때 바로 정수 k 값을 구하시오. Ab를 구하는 문제인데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을 보면요. 자, 1번이라고 할까요? 우선 이 관련된 공식을 한번 적어볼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바로 자, 이런 형태 배우셨죠? 1입니다. 두 번째 2번이라면 얘도 관련된 거는 당연히 x 0으로 갈 때 얘들아 x분의 ax 마이너스 1이 ln a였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형태 한번 식 변형을 해볼게요. Fx는 다항함수입니다. 반드시 그거를 염두에 두고 e의 ax 제곱 마이너스 1인데 반드시 이 x 부분 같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ax 제곱이기 때문에 맞추기 하는 거죠. 이렇게 ax 제곱 적어주시고 같아지기 위해서 당연히 ax 제곱 밑에 fx가 되면 되겠다. 맞지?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이 부분이 1로 가는 거야. 그럼 다시 첫 번째 식은 전제 극한꼴 x가 0으로 갈 때 얘가 됐는데 자, 이게 b입니다. 얘가 지금 분자 부분 보게 되면 x 0으로 가니까 제곱 때문에 0으로 가거든요. 근데 이 fx가 만약에 0으로 안 가고 다른 수가 돼버리면 어떤 수분의 0은 0이 되잖아요. 자, 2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분모도 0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f0이 0인 거야. 근데 사실은 바로 알아야 되는데 이게 제곱이면 있잖아. Fx도 x제곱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fx를 지금 x가 f0이 0이니까 x라는 인수를 가져야 되겠죠. 다항함수니까 몇 차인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px라고 두면 예를 들어서 다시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어 버리면 limit xpx 분의 ax 제곱이 되면서 약분되더라도 다시 x 0으로 가버리면 분자가 또 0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다시 이 px가 0으로 가야만 얘가 지금 2로 수렴할 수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px도 당연히 x라는 인수를 가지는 겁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냐? 결국 fx라는 녀석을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제곱인수를 가지고 어떤 qx라 둘 수 있는 겁니다. 자, 일단 놔둬놓고 두 번째 이 식을 한번 봅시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당연히 2번도 식 변형하셔야 되겠죠. 8x 제곱 마이너스 1. 자, 이 부분 맞춰줘야 되니까 맞죠? 여기 x면 이 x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 x제곱 적으시고 또 같아지기 위해서 네, x제곱 여기 fx가 되겠다, 맞지? 자, 이 값이 지금 필요하는 겁니다. 자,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요. 우리가 지금 이 값을 이용 안 했네. 요 이 값을 이용하셔야 돼. 그러려면 이 fx를 fx 이 식을 다시 여기 집어넣어 가지고 극한 계산하셔야 돼요. 이게 2기 때문에. 자, 결국 집어넣어서 다시 x가 0으로 갈 때요. X, fx입니다. x제곱 qx분의 ax 제곱이 되고 약분되어 사라지면서 0으로 보내니까 q0분의 a가 되는데 이 값이 2라는 거야. 즉 a는 2q0이 되는 겁니다. 일단 q0이 뭔지 몰라요. 자, 2번 식 볼까요? 2번 식에서 자, 이 부분이 지금 ln8로 가겠죠. ln8로 가고 따라서 ln8로 가면서 fx식이 우리가 지금 x제곱 qx를 잡고 풀고 있죠. 자, 이해되시죠? 맞죠? 넣어보세요. 대입을 해버리면 이 약분 되잖아요. 약분되면서 x 0으로 가기 때문에 q0분의 1만 남는 거고 이 값이 b인 거야. 자, q0이 사실은 이쪽에 들어있고 이쪽에 들어있는데 뭔지 모르지만 구하는 꼴 보세요. 구하는 꼴은 a와 b를 곱한 꼴이란 말이야. 결국 ab는 2q0 곱하기 ln8, 자, 8입니다. ln8 곱하기 q0분의 1 되기 때문에 q0 부분이 사라져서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따라서 2 곱하기 ln8은 2의 3승이 되면서 3이 앞으로 나올 수 있고요. 6 ln 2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k 값은 6이다.